종목이고 원래는 단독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 이제 클라이머들은 이게 분리가 되는 게 맞다라고 꾸준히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예.
올림픽이라는 포맷에 스포츠 클라이밍이 처음 들어오고 그것에 맞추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도쿄올림픽에는 하나의 금메달, 그리고 이번 파리올림픽에는 두 개의 금메달에 맞는 그 대회 형식을 채택을 했어야 했고요.
음. 예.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경기장이 뜨거운 것처럼 스포츠 클라이밍의 열기가 더해지고 세계적으로 많은 인기가 있어지면 리드와 볼더도 원래의 모습대로 분리를 해서 어, 더 많은 선수들의 모습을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이 스포츠 클라이밍 월드컵 같은 경우에는 이 볼더와 리드를 따로 나눠서 진행하기도 하잖아요.
맛있대, 저는.
네네. 어, 매해 여섯 개의 그 월드컵 대회가 있고요. 그래서 볼더 여섯 개, 리드 여섯 개, 스피드 여섯 개의 대회가 따로 있습니다. 이번 볼더 형식은 이 그 스포츠 클라이밍이 올림픽에 들어오면서부터 생긴 룰인데, 어, 선수들도 굉장히 새로운 형식의 대회를 하게 된 거죠.
아, 예. 지난 이천십팔 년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 게임 때 시범 종목으로 채택이 됐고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때 정식 등극을 한 스포츠 클라이밍입니다. 아, 저희가 스포츠 클라이밍 얘기를 조금 더 할 수 있게 정말 높이 잘 올라가는 서채현 선수입니다.
여기가 조금 어려운데 떨어진대요.
다시 한번 고맙네요.
그치?
음, 아까도 떨어진 곳, 그치?
네, 너무 고맙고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서채현 선수.
이 선수도 포기?
자, 여기서 잠시 숨을 고르고 있는 오스트리아 제시카 필츠입니다.
포기? 포기? 이 선수도?
이 위치가 노나카 미호가 지금 떨어진 곳이군요.
어, 중국인 없는데?
오, 잡았어.
아니, 한국인 없는데?
올라간다.
간결하고 이 다음 다음 홀드, 그러니까 오십, 사십팔 점과 오십일 점까지 홀드.
근데 여기에 없는데?
오.
오,
속도로 갑니다.
어, 있네.
오십일 점.
한국인.
음,
제일 마지막.
오십사 점. 네.
자, 우선 서채현 선수가 지금 오 등으로 갔고 제시카 필츠가 사 등으로 올라갑니다. 오십칠 점.
네.
이 선수 다음이다.
아, 제시카 필츠 선수 육십 점 홀드 잡아내네요.
어, 백?
예. 자, 역시나 리드를 잘하는 제시카 필츠 육십사 점까지 잡아내면서 일 등까지 올라갑니다.
네, 육십사 점이고요. 네, 저는 육십팔 점 칠십이 점 잡는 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제시카 필츠, 아, 오른발 굉장히 안정적으로 들어오면서 칠십이 점 홀드도 잡아냅니다.
와, 예.
자, 여기 홀드. 네.
지금 왼손에 걸쳐져 있는 저 검은색 모양의 홀드가 아, 정말 작은 홀드거든요.
네. 아, 칠십육 점에서 팔십 점 홀드.
가장 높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점 홀드까지 점수
어,
자, 완등 분위기예요.
획득하는데요.
완등 분위기예요.
우와.
오, 팔십팔 점 홀드에서 미끄러집니다.
네.
하지만 오스트리아 코칭 스태프 가심이 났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나온 선수들 중에 볼더와 리드 합산 점수가 가장 높고요.
리드에서 팔십팔 점 일을 획득하면서 총합 백오십육 점 구, 일 등으로 올라가는 제시카 필츠입니다.
네.
자, 리드 랭킹 사
자,
하준,
위의
응.
다 먹었어?
저력을 어, 이번 세미파이널에서 보여준 제시카 필츠네요.
아니?
그렇습니다. 제시카 필츠도 이런 그 combine 형식의 대회에서 굉장히 이제 메달권의 선수다라고 어, 거론이 되는 선수인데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boulder에서 높은 점수를 얻었고 리드도 굉장히 침착하게 상단까지 힘을 아껴가면서 잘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밟을 게 없어서 떨어진 거네.
예.
봐봐.
네.
밟, 응. 밟을 게
이 서치현
여기에서
없었어?
선수는 등반을 끝냈기 때문에 이 다음 선수들의 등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봐봐. 이렇게 했지.
어,
응,
그렇기 때문에 필츠 선수의 등반 모습을
밟으려고 했어.
응.
지켜봤을 거고요.
근데 너무 높아.
분명히 자신이 어려움을 겪었던 저 상단 부분을
아닌가?
저거는 통과했어.
이렇게.
어떻게 올라갔는지를 봤을
저거는 통과했는데,
응?
겁니다.
응.
예.
이 서치현 선수에게는 다시 한번 그,
우와, 우와, 저거, 어. 쟤를
저거.
어, 각성할 만한 그런 자극제가 된 것
못 잡았어. 맨 위에는 저 검은 걸.
밥.
봐봐.
같고 이틀 후에 있을 결승에서 잘해주면 됩니다.
응. 진짜 못 잡았어?
어, 봐봐. 저걸 못 잡았어, 이제 봐봐.
지난 도쿄올림픽
어디?
저기, 저 위에 있는 거 있지?
결승 팔 위를 얻었고 칠 등을
어.
저 위에 있는 거.
기록했던 제시카 필츠가
어, 저거를, 어, 저걸, 저걸 못 잡았어.
아, 큰 거?
아니, 큰 거 말고.
리드 가장 높게 올라갔습니다.
보여?
응? 아니, 안 보였어.
아, 모르겠어? 아이고.
메달 순위권에 들기 위해서 서치현 선수의 라이벌 중 한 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젤리아 아베주도 지금 계속해서 네네.
선수들, 네. 아마 순위를 확인하고 있을 거예요. 네. 이제 몇 점에서 몇 점이 나왔냐 이런 것들이
한국인 아니었어?
응, 지금
지금
그 다음에?
한국인 아니야.
combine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순위를 확인하고 다른 선수들은 또 몇 점을 얻어야 되나
아직 아니야.
음.
이런 부분도 확인하고 있을 겁니다.
또 한 명의 미국 선수입니다. 열여덟 번째 선수는 미국의 브룩 라부트입니다. 볼더에서는 팔십삼 점 칠을 획득하면서 삼 등으로 준결승을 끝냈고요.
왜 미국 선수 두 명이야?
이 선수는 볼더와 리드 랭킹 합산 육 위, 그리고 리드 랭킹은 십일 등입니다.
미국 선수 왜 했는데 해, 또 해?
또 해? 또 다른 선수, 잘하는 선수 나가나 보지.
어.
아버지 라부트 코치와 함께 파리올림픽에 출전한 브룩 라부트입니다. 어, 이 선수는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오빠 클라이밍에
오늘은 안 매워?
응.
능한 스포츠 디엔에이 가지고
오, 점점 잘 먹는 것 같아.
네. 부모님이 세계 선수권 그 우승자 출신이고 어, 클라이밍 커플에서 태어난 클라이밍 키즈인데요.
음. 음. 음.
예.
네, 어려서부터 정말 뭐 숟가락 잡으면서부터 홀드를 잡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흔히 표현하는 뭐 기어가는 것보다 일어서는 것보다 이 등산을 더 빨리 갔을 것 같은 느낌의 그 브룩 라부트입니다.
네.
숟갈 필요할까?
지난 도쿄올림픽 오 등을 기록했었던 브룩 라부트.
응?
최근에 어, 그 몸이 많이 올라와서 등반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하고 성적도 잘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요.
숟갈 필요할 것 같아? 안 필요할 것 같아?
이번 대회를 앞두고 어, 많이 긴장이
숟갈 필요하면 하준이가 가져다가 와.
예.
됐겠지만 사실 이번 대회에 나오기 위해서 라부트 선수가 또 많은 좌절을 겪었었거든요.
응? 갖고 와, 하준이가 숟갈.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사 위를 하면서 삼 위까지 갈 수 그 티켓이 주어졌는데 이곳에서 좌절이 됐었고 또 팬아메리카 그 예선에서 이 위를 하면서 한 명만 선발되는 경기에서도 제외가 됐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좌절을 겪으면서 마지막에 그
어, 아까랑 다른 코스로 올라가네, 그지?
응.
올림픽 예선에서 어, 안정적으로 대회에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긴장하지 않고 정말 자신의 실력을 최대한 보여주는 등반을
아닌가? 같은 건가? 아, 같은 데다, 같은 데다.
뭐가?
하려고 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올라가고 있는 길.
네. 브룩 라부트는 볼더의 점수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어, 삼십 점까지만 가더라도 결선 팔 위 안에 들 수 있습니다.
아까랑 똑같지? 우와.
십사 점 홀드. 초반에 약간 힘이 빠진 듯한 브룩 라부트.
네.
자, 이십 점까지. 그리고 이십 점 작은 포켓 홀드.
저는 이번 그 준결승 리드 문제가 어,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이 출제가 됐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
어, 저희가 볼더 준결승이 이틀 전에 있었고 선수들은 이제 충분히 이틀의 시간 동안 회복을 하고 오늘 이 하나의 미트를 오르는 겁니다.
음.
하지만 이틀 뒤에 있을 결선에서는 어, 이 준결승 방식과는 또 다르게 오전에 볼더 경기를 하고 약간의 휴식 시간을 가지고 바로 리드에 붙습니다.
그렇죠. 하루에 두 경기를 다 하죠.
네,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회복할 시간이 충분하지 않고 볼더로 인해 체력이 소진된 상태에서 리드를 붙기 때문에 같은 문, 지금 이 문제를 붙는다고 하더라도 바로 올라가기는 좀 어렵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 문제를 내가 지금 결승에 나왔다고 생각하고 붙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번 올림픽에 특히나 서채현 선수에게 고무적인 부분은 지난 도쿄올림픽과는 다르게 스피드 부분이 아예 분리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 어, 서채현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기만 한다면 메달권을 한번 응원해보는 이유가 바로 그 부분이거든요.
네. 어, 서채현 선수가 이제 그 결승에서, 그러니까 지난 도쿄올림픽 결승에서 스피드를
하준이 그거 이마 왜 빨개진 거야? 응?
부딪혀가지고.
여덟 명 중에 팔 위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부딪혔어?
맞아요.
어디서?
어, 아무리 리드와 볼더에서 잘해도 높은 순위를 받기는 좀 어려웠었습니다.
엄마는 못 봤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빠지고 리드
축구에서.
누구랑?
볼더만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승에 가서 새로운
하응.
하은이?
마음가짐으로 임한다면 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응.
네. 자, 이십팔 점 홀드를 잡아내는 브룩 라부트입니다. 브룩